드디어 매빅2줌, 매빅프로2줌의 스냅 케이스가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생겼나 한번 제가 볼게요. G마켓에서 2만 한 4,000원 정도 그 근처에 샀어요. 이 스냅케이스. 아우. 그냥 매빅을 가지고 다니려다 보니까, 그냥 매빅을 가지고 다니려고 하니까 좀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포장돼 왔던 그대로 가지고 다니다가 바로 주문했습니다. 자, 매빅2. 지금 여기 어제 촬영이 많아가지고 촬영을 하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여기가 이해해 주세요. 자, 일단은 저는 배터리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고요. 네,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고요. 배터리를 장착하고 날개를 접어서 매빅2 이거 쏙 들어가진 않네요. 날개를 가운데로 잘 접어가지고 쏙 넣어볼게요. 쏙 들어가네요. 날개를 넣는데도 날개를 분리하지 않고도 잘 들어갑니다. 제가 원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는 여기 보조 배터리 케이스가 있네요. 아니, 보조 배터리가 아니라 아답터. 아답터는 아답터 케이스가 이렇게 이렇게 넣어줘야겠군요. 이렇게. 그리고 선 분리해야 되겠네요. 선은 좀 분리해두고, 우리 리모컨 조종기도 이렇게, 정말 센스 있게 여기 분리해도 되지 않게끔, 이 스틱을 분리해도 되지 않게끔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선은 이렇게 꽂아 놓으면 되겠네요. 자, 완벽합니다. 이렇게 해서 더 이상 뭐 군더더기가 필요 없는, 딱 맞네요. 자, 방습보죠? 하나 넣어놓고, 얘도 안 쓸 것 같은데 얘는 빼놔도 될 것 같아요. 괜히 기스 날 것 같고요. 아, 깔끔하네요. 깔끔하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스냅 케이스. 이제 위아래 여기에 뭐 up, down 이런 거 하나만 표시가 있으면 더 완벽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스냅 케이스 개봉기였습니다. 매빅2 프로, 매빅프로2 줌, 매빅 2죠. 매빅2줌, 매빅2줌 개봉기, 매빅2줌 스냅 케이스 오픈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